변해야 산다입니다. 요즘은 월요일부터 술을 마시는 게 좀 유행인 것 같아요. 어, 이재명 지사의 페이스북 글 때문에 술이 또 땡기는 날 아닙니까? 예, 오랜만에 이재명처럼 한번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음, 좀 막말 대잔치 수준으로 해볼까 해요. 우선 우리 지지자들은 강태공의 여유를 좀 찾아야 된다. 때로는 세월을 낚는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봐야 팔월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자, 민주당은 진짜 제대로 해야 됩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자, 수나라에서 교훈을 한번 찾으라. 제가 민주당에 보내는 예, 경고의 내용입니다. 수나라는 중국을 통일하고 엄청나게 강성한 대제국을 건설했죠. 어찌 보면 당시에 뭐 세계 최고의 나라였고, 그거에 이제 상대를 할 만한 나라는 고구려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음, 수나라 입장에서는 고구려가 부담도 됐지만 상당히 기분이 나쁜 거죠. 자기들한테 굴복하지도 않고. 그런데 사실은 그 고구려 영양왕이 먼저 공격을, 요서를 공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 않아도 기분 나빴던 차에 어, 코 풀어주니까 열받아서 이제 수문제가 삼십만 대군을 자기 동생한테 시켜서 고구려를 공략하게 했습니다. 대패를 하고 왔죠. 그 뒤에 수양제가 육백십이 년 인류 역사상 최고의, 아, 최대의 대군을 이끌고 백십삼만에서 백십오만 정도로의 어, 역사는 기록하고 있는데, 대군을 이끌고 나갔다가 어, 살수, 살수대첩 등을 통해서 음, 박살이 났죠. 역사상 최고의 대전투였고 최악의 패배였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나라가 고구려가 밉고 부담스러웠겠지만 둘이 잘 지냈다면 음, 큰 일은 없지 않았을까요? 단지 삼십팔 년 만에 수나라는 멸망을 했고, 멸망한 이유는 쓸데없이 고구려 정벌에 모든 국력을 쏟아부었다는 거죠. 결국은 육백십팔 년 당나라가 건국되는 수나라로서는 수치스러운 어, 멸망을 맞이한 겁니다. 자, 이때 을지문덕 장군이 이제 우중문에게 보낸 그 저기 사시, 어, 서신이 재미가 있었죠.
우중문 장군, 신기한 계책은 천문을 꿰뚫어 보았고 오묘한 전술은 땅의 이치에 통달하였도다. 싸움에 이겨 당신의 공이 높으니 만족하고 이만 돌아가는 게 어떠한가. 이런 얘기를 통해서 우중문은 어, 살수에서 계책에 빠졌다는 것을 깨닫고 돌아갔지만 삼십만 명의 별동대 중 수천 명만 살아 돌아가는 또한 역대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죠. 자, 민주당은 지금 수나라처럼 굉장히 유리한 국면을 촛불을 통해서 맞이했고, 뭐 전국 통일은 아니지만 여하튼 상당히 좋은 위세를 확보했지 않습니까? 특히 육일삼 지방선거에서 압도적인 세를 어, 다시 확인할 수 있었고, 그런데 그 세를 정말 나라를 바로잡고 어, 역사를 바로 세우고 잘못된 것들을 어, 처벌하고 올바르게 만드는, 자, 예를 들어 뭐 세월호, 천안함, 이명박, 최순실, 박근혜, 뭐 삼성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일에 힘을 쏟아야지. 어째서 이재명에게 혹은 그 사인방? 음, 왜 이런 짓을 하면서 멸망의 길로 들어서려고 합니까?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경선 사인방을 한번 봅시다. 그때 문재인의 대항마로 나섰던 세 명, 그 중에 최성 고양시장은 솔직히 뭐 대항마라고 할 수가 없었죠. 본인 계산은 뻔했던 것으로 보이죠. 거기에서 인지도를 높이고 어, 그러면서 경기도지사 정도를 노리는데 그냥 주겠습니까? 문재인의 호위무사를 자처했다라는 게 우리들의 분석이었고, 실질적으로 토론회, 경선 토론회 등에서 어, 이재명 지사, 안희정 지사가 문재인의 어, 어떤 문제적인 발언을 하면 바로 그 호위무사처럼 변호를 해주고 뭐 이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경선이 끝나고 지방선거에서 어떠했나요? 최성은 경기도지사는 고사하고 어, 고양시장 재공천조차 받지 못하고 야인이 돼버렸습니다. 자, 지금 친문 계열의 어떤 공천을 주도했던 사람들은 최성, 니까짓게 어, 뭐 호위무사? 호위무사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네가 감히 언감생심 우리 문재인 대통령에게 대항을 하고 경선 주자로 나서 너 같은 놈은 어, 저기 백, 일벌 백 개, 아, 뭐 저걸 받아야 돼. 뭐 이런 느낌으로 지금 완전히 망가져 버린 거죠. 안희정 지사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만, 음, 다른 거는 뭐 누가 그런 일을 꾸몄는지 어떻게 해서 생각된 시작되는 건지 안희정 지사의 혼자의 문제였는지 뭐 알 수는 없지만, 그거보다도 어, 제이티비씨에서 그렇게 단독 보도 생방송으로 인터뷰를 하고 삽시간에 국민적인 핫이슈가 돼서 하루만, 하루아침에 안희정이 몰락하는 상황은 최소한 민주당 청와대에서는 제어할 수 있었다. 그것이 거의 대부분의 정치 쪽을 보는 사람들의 시각입니다. 그러면 민주당이 과연 안희정을 보호하려는 노력을 조금이나마 했느냐, 혹은 오히려 그 반대였느냐. 자, 이재명 지사에 대해서 더 뭐 얘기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정말 수나라가 고구려를 공격하듯이 온 힘을 여기에 쏟는 것처럼 온 나라가 들썩거리지 않았습니까? 김부선 혜경궁 플러스 플러스에 온 나라가 들썩거렸습니다. 이게 무슨 짓입니까? 그런 와중에 일 심 판결이 무죄가 났고 양정철이 방문했고 등등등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유리한 국면, 이제 우리가 할 말을 할 수 있는 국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어, 이재명 지사의 말이 어, 당과 당원을 공격하는 일부 지지자를 자처하는 자들, 이 말에 큰 상처를 받은 분들이 있나 본데요. 음, 뭐 이해합니다. 뭐 이해하지만, 자, 팔월까지가 이들이 이재명을 제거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이재명 지사는 을지문덕의 그 서신처럼 어, 그들에게 편지를 보낸 건지 모릅니다. 근데 그 말에서 우리가 이제 딱 그 찍어서, 아, 이것은 우리를 인정해주고 우리 지지자들의 노고를 인정하면서도 어, 그들에게 보낸 경고의 메시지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만한 그 워딩이 없어서 그렇게 보는데, 자, 이심전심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지사와 우리들은 대체적으로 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너무 상심, 상심하지 마시고 조금만 참으시면 되고요. 음, 솔직히 말해서 이재명 지사도 어, 신의 한 수, 정확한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상태는 일단 넘기고 봐야 그때 가서 역사는 또 우리들은 진실을 또 마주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잠시만 참아보고 어, 같이 더욱더 힘을 내봅시다. 고맙습니다.